사실 이십일 기를 정의하는 거는 반에서 중간하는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면, 관심을 받으면 얼마나 무서운 사람으로 돌변하게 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사람들이 말하는 것들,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원래, 원래에 관심 받던 것보다 너무 많은 관심을 받으면, 왜 물고기도 빠르게 어항을 옮겨버리면은 이제 오래 못 산다고 하죠. 그러니까 노는 물이 원래 달랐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제 이십일 기가 다른 기수들과는 다르게 이렇게 시청자들에게 다른 의미로 꿀잼을 주는 것은 자기가 살던 급보다 훨씬 더 높여서 나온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예를 들면은 지금 상철 같은 경우도 이제 상철이 지금 방송에서 보여줬던 자신의 이미지가 거의 상철이 제시할 수 있는 이미지의 최상급이었던 겁니다. 그거보다 상철이 더 높은 이미지를 자기가 보고 들은 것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구현해내지 못한 거예요. 그리고 정숙도 사실 어느 정도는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정숙한테도 왜 이렇게 좀 너무 심하게 하느냐, 이러한 여론들이 슬슬 또 생겨나고 있어요. 이거는 상철 동종론이죠. 왜냐면 정숙 또한 사실은 평상시에 사십이만 원 안 써본 거예요. 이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돈을 팡팡, 법카든 뭐든 팡팡 써본 입장으로서 진짜 정숙이 평상시에 사십이만 원 결제, 결제하는 사람이었다 치면은, 그러니까 네 명이서요. 사 인 기준 사십이만 원이면 뭐 엄청 큰 돈도 아닙니다. 사실은 요즘 물가 치고는. 근데 정숙은 요즘 물가, 한국 물가에 좀 놀랐을 수 있어요. 그런데 평상시에 사십이만 원을 쓴 정숙도 그러한 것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상철에게 더더욱 실망하게, 실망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상철은 상철 나름대로 또 돈을 많이 안 써본 사람이고, 이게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했는데 안 먹은 사-, 안 먹어본 사람들이 지금 나가가지고 먹어본 사람 흉내내니까 다 걸리고 마는 거예요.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이게 결국에는 다 걸려요. 흔히들 말해서 로쇼님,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국가 공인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평상시에 사람이 돈을 썼던 것 혹은 그 사람이 노는 물을 어떻게 판단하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제 회사나 학교 같은 데 다니다 보면은 모쏠인데 모쏠 아니라고 코스프레하는 사람들이 꼭 한두 명씩 있습니다. 옆에서 보는 사람들이 좀 민망해지죠.
근데 그런 걸 보면은 그 사람이 아무리 많은 여자를 만났다고 주장한다 한들 그걸 딱 보면 알듯이 뭐 누가 거기다가 비트코인으로 엔에프티, 블록체인으로 증명하는 것도 아닌데 무슨 핸드폰, 휴대폰 인증으로 인증하는 것도 아닌데 다 사람들이 희한하게 특히 삼십 살이 넘어가면 삼십 대가 되면은 그 사람이 평상시 놀던 물이 그냥 걸음걸이만 보고도 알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진짜로 그렇고요. 정숙도 평상시에 사십이만 원을 써보지 않은 사람이다 보니까 당연히 사람들에게 좀 아쉬운 마음이 들 수밖에 없고 하필이면 상철이 거기에 제대로 걸린 것도 맞아요. 근데 상철도 어, 사십이만 원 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러고 생각하고 대충 뭉개고 넘어가려 했던 거죠. 그리고 상철을 비판하는 사람들도 막상 상철 같은 입장 되면은, 그리고 상철이 심지어 최연장자도 아니었죠. 대게데이트 할 때. 그러면은 좀 억울할 만하고 다 상철처럼 행동했을 겁니다. 물론 이제 상철이 방송 이후에 나왔던 밥 사줬다 이거는 좀 애매하긴 해요. 자기 사내 유튜브에 나가가지고 좀 들뜬 나머지 좀 오바를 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상철도 오바의 연속이었고 정숙도 솔직히 과소비한 거죠. 과지출한 겁니다. 이거는 그 누구도 변명의 여지가 없다. 정숙도 과소비한 거예요. 정숙이 만약 평상시에 브런치로 삼십만 원, 이십만 원 이 인이서 애프터눈 티 세트 좀 마셨다. 자기가 저기 롯데 시그니엘에서 석촌호수 깔끔하게 삼십 분, 동호, 서호 삼십 분씩 돌아주고 시그니엘, 시그니엘에서 친구 만나서 한 1시간 반 대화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쓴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면은 오히려 사십이만 원 나와가지고는 아 너무 싸게 먹혔네 이러고 웃으면서 갔을 겁니다. 근데 일단은 러시아 미사일, 러시아에서 미사일 날아다니는데 애프터눈 티 세트는커녕 자기 목숨부터 부지하기에 바빴던 거죠. 그러니까 정숙도 소시, 솔직히 오랜만에 한국에 왔으면은 이 한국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굉장히 놀랐을 거예요. 한국 물가가 그리고 뉴욕, 런던보다 더 비쌉니다. 런던보다는 확실히 더 비싸요. 그러니까 정숙도 정숙 나름대로 굉장히 놀랐을 거고, 상철은, 상철은 어차피 평상시에 약간 근검 절약하는 성실한 청년 이미지였는데 조금 의자왕 코스프레 한번 해보고 싶은 거죠. 또 막상 자기가 평상시에 관심을 받지 못하다가 사내 유튜브까지 진출했으니까 현대모비스 언제 지금 대시보드 만지는 의장 생기팀이 솔직히 사내 유튜브에서 데프콘이랑 겸상하겠나요? 우리가 솔직해질 필요는 있습니다. 누구나 가서 거기 앞에서 마이크 들이밀고 어떻게 뭐 밥을 사줬나요 하면은 어, 사줄 거예요 라고 하는 순간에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할 수밖에 없어요. 아, 사줬다고 한 다음에 나중에 어, 대충 둘러댈까? 혹은 그냥 평상시에 그냥 안, 안 사줬습니다. 이렇게 용기 있게 말할까? 누구나 고민을 해봤겠지만 근데 상철이 어쨌든 자기가 사줬다고 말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상철도 정숙에게 말린 감은 있습니다. 자기가 한 말이 있고 한 말이 있고 또 정숙은 정숙 나름대로 자기의 눈높이가 높은 여자이기 때문에 서로 충돌을 하고 말았다. 게다가 다른 출연자들도 솔직히 도와주지 않는 면도 있죠. 다른 출연자들이라도 조금 유복했으면은 에이 그래 그냥 내가 이번에 산다. 근데 하필이면 또 유복하기는커녕 자기 취미에 이천만 원 쓰고 영철도 좀 너무했습니다. 자기 자전거 이천만 원 쓸 돈 그거 좀 어디 자전거 바퀴라도 내다 팔아가지고 사람들 싸우는데 어, 내 바퀴 팔아가지고 너네 지금 회식비에 좀 보태 이렇게라도 하, 했으면 될 것을. 일단은 다 자기 시야가 좁은 사람들이 많이 나왔고 상철 정숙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다 거의 똑같습니다. 상철이 너, 시야가 너무 좁기에 상철을 도와줄 수 있는 형편이 안 됐고, 그러니까 옥순도 어쨌든 대구의 필라테스니까 지역적인 한계가 있죠. 필라테스 가게 비워놓고 마구 돌아다닐 수도 없는 노릇이니까. 그러니까 뭔가 하나씩 좀 제약 조건이 심하게 걸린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조금 안타까운 면이 굉장히 크다. 반에서 중간하는 사람들이 카메라 그리고 갑작스럽게 일약 스타덤에 올랐을 때 문제점을 정말로 정확하게 나타내고 있다고 봅니다. 이것도 남규용 피디의 사회실험 한 백과사전에 들어갈 만큼 좀 흥미로운 기수다. 근데 누구라도 사실 상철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정숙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누구나 한 번쯤 그렇게 행동할 거를 고민해봤을 겁니다. 어쨌든 티비 방송 프로그램에 어려운 경쟁률을 뚫고 출연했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이 이후에도 사내 유튜브 혹은 주위 인스타그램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주는데 결국에는 그게 넘쳐버려서 고장을 일으키고 말았다. 그렇게 보는 게 정확하다고 생각하는 거죠.